송교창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를 이 한 장면에서 모두 볼 수가 있었습니다. 리바운드와 함께 빠른 스피드 그리고 골밑에서 덩크슛 시도까지.
자, 정인영이 더블 팀을 노리고 있어요. 두 명 사이 로드 볼을 놓쳤어요. 스틸입니다. 스틸. 전태풍의 패스. 자, 달려주는 빅 맨.
아, 좋아요.
자, 볼을 놓쳤어요. 마지막 터치 스틸 성공입니다. 송교창. 빠르게 넘어오는 이현민, 송교창에게 레이업
아, 좋아요.
로드벤슨 골밑에서 빼앗겼습니다. 이현민의 스틸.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송교창 골밑 됩니다. 넘겨줬으면 다시 뺏깁니다.
이현민 선수가 아주 길목을 잘 지키고 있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송교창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어, 넘겨줬고 윤호영. 좀 짧았고 리바운드 다툼. 이번에 전태풍이 따냅니다. 김민구에게 다시 송교창.
외곽으로 길게 빼줍니다. 골밑으로 가로채기 성공. 송교창 치고 나갑니다. 이동엽이 따라붙어요. 송교창 득점 성공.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볼 다툼. 넘, 김현민이 넘어지면서 공격권 전주 케이씨씨 빠른 패스 연결 들어옵니다. 송교창이 날아갑니다.
좀 더 사람의 욕심이라 그러는 것은 네.
그렇죠. 네.
아, 이게
턴오버가 나왔어요. 송교창 레이업 득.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냈어요. 앞쪽으로 길게 송교창에게 정영삼이 나가섭니다. 그러나 득점.
메이스 실패입니다. 이현민 그리고 송교창 돌파 성공. 실패입니다. 빠르게 건너오고 있는 이현민 넘겨줍니다. 송교창 마무리 짓습니다.
자, 뒤에 선수들이 많이 뛰어고 있고 송교창의 two hand.
간판 선수기 때문에 김선형 선수에 의해서 팀의 운영이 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빠른 돌파!
Reverse layup 시도하기 직전에 김주하가 쳐냈습니다. 송교창 리틀과 일 대일 승부! 과감한 돌파입니다.
석점 in and out 화이트 리바운드. 자, outnumber입니다. 김표범, 골밑 송교창. 송교창 두 점. 패스로드 몸부딪히지만 들어가지 못했고 네, 계속해서 송교창 쪽으로 속공 올라갑니다. 덩크!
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베이스라인에서 올려놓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현민 재빨리 송교창 빠른 스피드 골밑 득점과 함께
아, 좋아요.
측면에서 중앙으로 메이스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송교창 빠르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수비가 정돈이 된 상황. 송교창 올라갔죠.
어우.
득점과 반칙을 동시에 챙깁니다.
네.
그때 이후에 또 최근에 가장 좋은 슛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가로채기 성공하는 송교창, 송교창이 달려나가면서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초 박상호 점프슛 걸렸습니다.
아,
공 잡아낸 리오 라이언스 앞쪽으로 빠르게 반대쪽 송교창이 날아갑니다.
아,
자, 빠르게 뛰어 들어갔던 작은 김주성 하지만 실패.
송교창 직접 들어갑니다. 왼손으로 있는데 와이즈가 막아 세우고 있습니다. 로드가 공 지켜냈지만 아, 빼앗기고 말았어요. 송교창 달립니다. 골밑 레이업 성공입니다.
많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거를 골로 연기를 다 못 시켰다는 거예요.
예. 천기범 석점 실패입니다. 빠른 레이업.
이제 나오는 거예요.
예. 최준용이 밀고 들어가는데 턴오버예요. 삼 대 이 상황. 뒤쪽으로 송교창 레이업 득점.
지금 실책인데.
예.
크랙 올라갈 때 끊겼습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케이씨씨. 송교창 two-hand 덩크 실패. 라틀리프가 커버해줍니다. 역시 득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송교창 스피드를 끌어올립니다. 어느새 골밑 두 점 성공시킵니다. 라틀리프, 라틀리프 살려냅니다. 이현민이 따냅니다. 이현민 출구 찾고 있습니다. 재빨리 패스 연결. 송교창 two-hand 덩크입니다.
짧았어요. 송교창 이현민의 연결. 이현민 누구 줄까요? 송교창 이번에는 성공.
좋아요.
열렸어요. 쏩니다.
아,
Block shot. 송교창 속공 찬스 달립니다. 레이업 마무리.
좋았는데요.
예. 송교창이 성공하지 못했지만 아이라 클락의 스틸 성공입니다. 또 한 번 송교창이 달려요. 이번엔 어떨까요? 기어코 레이업을 성공해냅니다.
파울을 박찬희가 건네줬습니다. 볼 놓쳤습니다. 자, 좋은 수비를 보여주는 송교창 앞에 열려있습니다. 레이업 성공입니다.
부산 케이티의 공격. 윌리엄스에게 패스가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연결. 자, 공격 숫자가 더 많은 상황에서 직접 마무리합니다.
성공시키지 못합니다.
네, 시간을 다 썼는데요.
네. 자, 그리고 이번에도 송교창입니다.
아. 줄어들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죠, 맞대결이.
음. 예. 자, 지금 볼을 긁어냈고요. 자, 송교창의 마무리.
났어요. 탭 아웃 리바운드. 송교창 빠르게 하프코트를 건너옵니다. Speed up 직접 몰고 들어가면서 두 점 자유투까지.
아, 아,
바로 이 선수가 케이씨씨의 미래입니다.
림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리바운드 송교창.
자, 빨리 나가야겠죠.
예.
아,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송교창 다시 한번 날았어요. 득점.
자, post up 이종현이 한번 시도하는데 송교창의 가로채기. 그리고 outnumber입니다. 사 대 이 상황. 오른쪽 송교창 직접 올라갑니다. 일단 스크린에 걸렸고 양동근 던집니다. 짧았어요. 송교창 흔들고 피봇 이후에 골밑 성공!
어우,
좀 열립니다. 자, 일단 송교창이 잡아냅니다. 자, 그리고 또 달리기 시작하는 송교창 탄력을 보여줍니다. 함지훈
네, 또 잡았어요.
자, 지금은 유재학 감독이 그래도 위기감이 들었는지 일어났고요.
네.
다시 또 득점.
네.
No look 패스 라틀리프.
짧은 미들이었고요.
네. 케이씨씨에서는 아무래도 에밋 선수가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공격이 초반에 약간은 뻑뻑한 것 같아요.
예.
계속해서 대등하게 가야 되는 케이씨씨죠.
그리고 스틸.
아, 좋네요.
앞선 득점은 이런 분위기를 가져옵니다. 경기 분위기를 잇고 있는 케이씨씨인데요. 스틸 실패, 박지현 뜨는데요. 클라크가 가져갑니다.
네, 또 달려야죠.
예, 또 한번 스피드를 높이고 있어요. 레이업 들어갑니다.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좋은 수비였습니다. 아이라 클락 수비에서 좋은 모습. 송교창 빠른 스피드 골밑 레이업 두 점입니다. 틈이 없어 보이는데 그 빈틈을 만들고 있는 에밋이고요. 자, 석점 길었습니다.
자, 속공해야죠.
송교창 빠른 스피드를 보여줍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직접 해결합니다.
어호!
송교창! 이 송교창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를 이 한 장면에서 모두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리바운드와 함께 빠른 스피드 그리고 골밑에서 덩크슛 시도까지.
자,
물러서며 직접 던집니다만 좀 길었어요. 볼을 따내고 있는 이현민.
사 대 이 찬스입니다.
네, 송교창에게 넘겨줬고 송교창은 김선형 내줄 때 송교창 이어받았고 아웃넘버입니다.
어, 예. 네.
송교창 두 점 득점.
돌아섰습니다. 짧았습니다. 에밋 손 맞고 터진 볼. 송창용 바운드 패스. 송교창 레이업 두 점입니다. 행한 일 쿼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허일영, 이현민의 좋은 수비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이현민 달려 들어갑니다. 멈춰 서 있습니다. 커팅 플레이 완벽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현민 볼을 따냈습니다. 제치고 연결해줍니다. 송교창 레이업 득점입니다. 리바운드 다툼 과정 아이라 클락이 살려냈습니다. 아울렛 패스가 전달이 됐습니다. 송교창 받아먹습니다. 맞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과정.
네, 오늘 그 바셋이 일 쿼터에 보여줬던 슈팅, 지금 현재 삼 쿼터에 와서 goaltending이에요.
송교창 또 합니다. 페인트 존에서 돌아섰습니다. 안쪽 들어갈 때 아이라 클락이 끊었습니다. 박경상 해주고 아이라 클락 손 맞고 나왔습니다. 송교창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